Saturday Showdown 젠지 스포츠 대 디플러스 기아.
아, 이런 상황에서 시너지를 보면은 이게 카이사가 들어가는 게 맞는데 자야한테 라인전이 약해서 틀었습니다.
어. <laughs>
네.
그래서 뭐 후반의 value적인 측면도 있긴 하겠지만 그거보다는 초중반 교전에서 트리스타나가 또 알리스타와 밝기 콤보가 뭐 서로 시너지가 나면은 이게 매서울 수
네.
<laughs> 네.
있어서 그런 교전력도 한번 살려보겠다는 의도 같아요.
그렇군요.
어, 티원의 조합이 라인전도 강할 뿐더러 상대방의 받아치는 스킬도 신짜오와 아지르로 굉장히 잘 구성해 놨기 때문에 디엠프릭스는 나피리가 그래도 초중반 단계에서 교전력이 강하잖아요. 그런 것들을 알리스타와 오리아나 시너지를 통해서 계속 만들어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이 아니라면 주도권적인 부분에서 조금 아쉬울 수도 있을 것 같단 말이죠.
하시고요. 가겠습니다. 오늘 일 세트입니다. 티원과 디엠프릭스입니다.
그런 부분에서 버서커가 그 라인전 단계를 어떻게 잘 넘기는지가 되게 궁금합니다.
그렇죠. 이게 어쨌든 체력이 좀 적긴 해도 비스킷도 있고 그래도 포탑 끼고 타이진으로 같이 막 비비면
네.
네.
다이브 하는 쪽도 좀 무섭긴 하거든요.
예, 지금 보고 있어요.
네.
오너가 언제 들어올지 저 창끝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들어와
아,
간다.
들어와
이게 예상이 되었던
예.
그러다가 일단 탈진 럼블한테 걸고
다이브거든요. 근데
네.
그 다음에
먼저 걸고
궁극기로 어떻게 버티고 한번 띄우고.
어어어어어 그 다음에 한 턴 더 보나요?
예.
제차 다이브?
예.
아무도 안 하면 이거 구석
탈진 뺐으니까. 어 근데 그래도 그래도
조금만, 조금, 조금만, 조금만.
구석 위험할 수 있어요.
아, 자꾸 타원을 아, 오른으로 아,
와.
와 데미지가 세긴 세서
잡습니다. 예.
네.
뭔가 교전이나 액션각을 보겠죠 이제.
그렇습니다. 라이프와 함께 두 명 대기 중 타겟은
근데 이, 이쪽을 오리아나 육 렙 타이밍 때 할 거면 뭘 해야 되는데.
예. 아, 연계를 근데 뭐 짜오도 멀리 있지 않아. 글루 그리로 어?
아마 쪽에서 어 이거 라인 민 다음에 알리스타가 옆에서 나올 생각인가요?
쓱 지나갑니다. 오너. 예.
예.
양쪽에다 어우,
네.
그래서
오너를 노리는 것인가요?
스톱 펀치?
예.
오. 예.
쫓아만 내도 나쁠 거 없다.
네.
물론 이거를 어떻게 한번 쪼여보고 싶기도 할 텐데.
예. 자야라칸 너 일로 와.
예.
근데 네,
전멸.
그래서
점멸 살아있어서 한 번은 버틸 수 있고요.
그리고 어 한번
우리 편도 있다.
깊게 가면 조금 위험할 수도 있어요.
예. 그러면서 생존기 빠지고
펀치!
점프!
아직 자야가 궁극기를 배운 게 아니거든요?
쫓아가면서 계속 때리며 쫓아가면서 계속 다음 턴에 되나요?
아, 자꾸만 잠깐만 피 쉴드.
점프!
와, 다 넘어와서 <laughs> 점멸 싹 다 쓰면서
네. 그리고 아직 안 끝났고요.
또 예, 점프 한 번 더 밀어냈고요.
어 근데 라이프가 좀 깊게 가긴
어, 어 물론
라이프가
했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마무리를
캐리어를 잡아주면
네.
예, 아 근데 이게 쉽진 않거든요.
아 그래 이거 안, 안 돼요? 아 그냥 빼네요.
예, 그래서
근데 조금 아쉬움 남았고 그래도 요거 유충 하나.
강타 있으니까 뭐 하나만 더 먹고 싶은 마음도 있었겠지만 예, 위험해요.
네. 야.
아 말씀처럼 아지르 지원까지도 뭐 하여튼 최대한 그 밀어버리는 상황이었었는데 자 원하는 만큼 성과는 좀 아니었고 계속 뭐 사방에서
점멸 없는
네.
만나네요 그냥.
점멸 없어요.
예.
점멸 없어요.
그러면 그냥 딱딱딱 그냥 잘라.
그래서 왜? 와.
오.
아 전투의 위협까지.
아니 진짜 아지르가 눈치 보고 있는데 이게 억지로라도 예.
예. 토스했어. 진짜 와줘.
그래서 어, 아래로 드리블이
근데 bottom이 붙긴 보는데 신짜오가 점멸이
아, 찔. 아, 진짜가 이거 붙여주면 붙여주면
어
없어가지고
아주 찔.
그래서 살려줘!
아, 네, 밀어 밀어
점멸이 없어요. 점멸이.
살려줘!
밀어줘 라이프 형.
예.
아, 예.
와 와.
살렸어요. 끝낸 다음에 위쪽으로 뭐 곧 합류할 테고요.
그래서 알리 오 렙이고 라칸 육 렙이니까 어 근데 먼저 예 그냥 달려들거든요.
어, 궁극기를 쓰고
근데 알리가 점멸이랑 회복이 있어서요. 지금 보고 있, 예, 보고 있어요 지금.
예, 그래서 버티며 일단 버티며 그리고 오지마.
자 충격파. 예, 일단 저 밀어내기 오지마.
네.
자, 얘가 들어가면 어, 네.
그러면 어, 눈치 보다가 럼블이 움직이고 있어요.
일단 바로 쫓아내버리면 네.
그게 디엠프릭스한테 좀 많이 거슬리는데요. 럼블이 왔거든요.
아, 그렇군요. 예.
럼블이 왔어요, 티원.
어,
일단 뜨고 라이프를 일단
네.
그러니까
버텨야 됩니다.
럼블이 와서
예. 라이프가 그 생각하고 있어요.
네.
최대한 럼블이 위쪽에서 오래 머물게 하면서 bottom 뜯겠다는 생각이거든요.
예.
그렇죠. 네, 점멸 없을 때
그림?
예.
이럴 때가 오리아나가 돌아다니기가 좀 무섭거든요.
맞아요.
예.
네.
지금이거든요.
괜히
거리가
그래서 그래서 와
대피하다가 이게 날아갈 수가 있는
복수하면
이거를
거라서 아,
아, 세 명.
아 이거를 버티기가 어 그래도
충격파를 넣긴 넣었는데
그래도 어,
도안이
아, 파파이 먼저 붙었어요.
둘다 한 살아갔습니다만 그래도 쫓아는 가지 않고.
어 이러면 이러면 표식도 최대한
예.
예.
도망가면서 친구가 와요.
그러면 여기, 여기서 한번
그웬이
근데 이게
둘러싸, 둘러싸.
여기 미용실을
좁은 길목에서 감싸는 거기 때문에 그 외에는
예.
예. 어 그리고
바스를 좀 맞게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아, 저항 이상.
자연도 빠졌고
예.
천천히 천천히 싸야지, 천천히.
일단 안으로 안으로 파고들 수 있나요?
예.
안으로 파고들 수가 어 그러니까요.
근데 뒷부러미를 통해서 어, 두두를 때렸고 두두 두두
두두도 힘든데요.
누가 체력
두두.
어 그래도 근데 결국에는 예, 배수의 진
관리, 아, 지금도 죽었고요. 하지만 삼 대 이 화면상 삼 대 이.
예.
들어와 들어와.
예. 좋아, 좋아, 좋아.
아, 너무 지역이 좁아요.
예, 너네 커플이냐? 예, 같이
아,
점프 뛰면서
보내줄게. 예, 그래서 최대한 저항하지 마.
와, 지엔 프릭스.
와, 인원수를 더 갖다 썼던 거기 때문에 물론 그 과정에 어 잠깐만요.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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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이, 체력이, 체력이.
어어어어어 어, 어, 물론 충격파는 없어요.
예. 어, 그러면 아, 아, 지나버렸습니다.
근데 그래도 때리면서 와
불어.
자, 그리고 바로 top 상황이었습니다. 어, 전령 치고 있습니다. 티원.
그래서 아래쪽에 디엠프릭스가 드래곤을 잡는데 시야를 썼기 때문에 그 반대쪽인 시야가 없던 부분을 티원이 잘 노렸던 부분들이 있었고요.
바로 전령 풀었습니다.
이거 괜히 타워 치러 앞으로 가다가는 그렇죠, 씨씨가 많은 조합이기 때문에 얻어 맞을 수 있어서 거리를 좁히기 좀 무서웠고요.
네.
속도 올리는 거거든요.
이거 힘을 아래쪽으로 잔뜩 주는 겁니까?
예.
지금 둘러싸는 듯한 모습.
이게 포탑을 깨면 예, 그래서 어차피 점멸이 없기
야, 바로 넘어가는데요. 비켜.
어, 근데 이게 본대 쪽의 반응도 조금 느렸기 때문에 바느질 한번
때문에 어 이게 어, 어
근데 헬멧도 아닌데요.
그런데요. 두두가
네.
저항이 과연?
갔는데 좀 오래 싸우고 가긴 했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여기서 어 아!
그래 충격파 와! 연계가!
그래서
아!
이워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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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여기서부터 일자부터 잘 지키는 거 필요합니다.
네.
어,
라이플을 그냥 거의 피.
그렇죠. 이게 웬, 웬만하면 궁을 아끼고 싶어도 벌써 많이 연해져서 어이 어이 누워
예. 반대쪽에서 돌아 이거 누워버릴 수 있습니다.
어,
와!
누워진다 누워 웰던으로
이거 일일이
그래도 그리고
웰던 아,
이거는 날려주시는데요?
아,
아, 이래서 와 때리면서 바로 죽었어요.
와!
마서코가.
심지어 타워까지 체력이 얼마 안 남기 때문에 이거 추가적으로 티원이 더 볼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help, help, 바다 help, 타워 없어졌고요. 오너가 앞장섰습니다. 뒤쪽에 가짜 타워 하나 세워놓고요.
순간 교전이 갑자기 열리면서 이어지는 씨씨 연계가 칼 같았죠.
예.
그래서 트리스타나가 정말 생존기가 뛰어난 원딜인데
맞습니다.
예.
그냥 터졌어요.
그렇죠.
아, 이게 어쨌든 답답한 시야를 뚫어내기 위해서 누군가는 앞으로 가야 되는데, 아, 그랬을 때 티원이 날개 쪽 움직임이 너무 빨라가지고.
뭐? 예.
그러면 이런 거라도
도란 잘 컸다며. 아, 그래도 막타놓긴 어렵고요.
아, 네.
돌아온 점멸 잘 써서 빠졌고
아, 예.
그것 말고는 큰 전투를 바라기가 되게 어려운 상황이에요.
이런 거 레드도 좀 중요한데.
그래도 핸들이 쳤으니까 아, 라이프가 더 들어왔다가 라이프.
오, 근데 알리도 이제
오.
네.
눈치 보다가 아 이제 그, 예, 아파요.
아, 뭐, 아, 살기 살았는데 포지
네, 이대로
어 그리고 아
들어왔어요.
빠지면은 좀, 네.
버티기가 좀 빡센데요.
어, 예, 예.
아이고, 전멸로 빠집니다.
그럼 이거 어떻게 어떻게?
이게 지금 문 열고 남았어요. 아, 바로 그냥 아주 쉽게
아,
지원 그리고 눈치 보다가 또
먹었고요. 예.
맞습니다.
어 뒤를 잡으면서 들게 하고 오리아나
이퀄 먼저 턴 이퀄 풍이야.
어어어, 그냥 오리아나 전멸 킬쿨!
오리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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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오리아나가 버려졌고요.
킬쿨이야, 킬쿨! 그리고 뛰어버리면서 이것도?
그 외엔 또 탈출기 없는데요.
네. 아, 일로 와.
그리고 한 번 더
아
뒷땅 빠졌어요.
터트려버리면서, 아,
와.
지원 이대로 진격 좀 더.
갈만
네.
예.
아죠? 저 웨이브.
어차피 계속 버는 거니까.
그럼요.
맞습니다. 결국 남아있는 건 차라리 알리스타한테 공 줘가지고 전멸 공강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더플레이 오천 오천 됐어요. 네, 라이프 한 번 더.
예.
아, 눈 뜨고 다 밀립니다 그냥.
네, 아, 저항도 못합니다. 최후방어선이 어딥니까? 쌍둥이.
에이!
에이!
그래서, 어우,
아, 일단 나와, 일단 나와봐, 일단 나와봐, 일단 나와.
어, 어, 네, 살기는 해라, 살기는.
끝, 끝, 끝.
예. 근데 문제는 한 번 빼면은 다음은 없어요.
네.
예. 풍현 누구와 함께?
아, 이거는 그냥 억지로라도 그냥 걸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전멸도 있고 궁도 있네.
억지로라도, 억지로라도,
풍이야, 한번 명예입어.
예, 어차피 디엠프릭스가 더
그냥 억지로. 어어어.
예.
잃을 게 없습니다.
어, 근데 지금 아, 근데
이퀄부터 어켈로 없다.
억지로라도.
아, 근데 창 한 번 맞았는데 체력이 반피가 돼요.
그래서 쿠퍼
그래, 그래, 피나
아, 달려들어 타고 있어야지.
쿠퍼 높게 넣었고요.
포탑 끼고. 예. 아, 근데 일단 가운데 오자룡이, 예.
아, 신짜오가 앞에 다 받아요. 신짜오가.
가운데 오자룡 위치 대박이었고, 그래도 자야라도 튕겨서 잡긴 했어요.
네. 맞습니다. 한 명 한 명.
좀 더 안 되나요? 좀 더?
이거 점프 있거든요, 버서커가.
좀 더 어디? 아, 아,
어, 어, 아, 요거 아, 자유 없는 것도 큰데.
예.
이거 뭐 사거리 조금 길다 그래서 이게 해결될 상황은 아니거든요
이게 <laughs>
그렇죠.
지금.
그럼요.
뭐 사거리로 얘기할 것 같으면 제라스가 제일 좋죠,
아,
그렇죠.
게임에서. 예.
예.
사거리가 무슨 진짜 뭐 천오백, 이천도 아니고 이게 진짜
<laughs> 네. 아, 상대편이 달 조금만 한 발 앞서.
입니다 이제.
오, 여기서
어?
오,
또 뻥이야.
아!
또
점멸 없지!
아, 이거 미드 선배님.
점멸 없지!
아, 너무 세게 가르치시네요.
아,
그래서
지어 케리아가 끝까지 놀고 왔어요.
이제는 위기예요 진짜.
자, 가자 티원.
아유, 안으로 들어가고 그냥 금연상
예.
예.
빠졌고, 금연상 빠졌으면 예,
자, 그러면 이제 진격이죠.
아,
커트.
파닥파닥도 빠졌고, 예, 그냥 어우 지워
어, 버섯컷. 예. 더 이상 뭐 깰 게 없습니다.
강합니다.
예. 자, 거의 자 만차 이상 벌려놓고 첫 번째 세트 넥서스 깨면서 지제.
네.
그런 부분에서 티원의 일방적인 공격이 너무 좀 매서웠네요.
그리고 진짜 신짜올 풀어?
아,
신짜오라도 먹었어야 되나 싶기도 하고 이게.
예.
아 이게 딜도 너무 세고 진짜 죽지도 않아서.
그러니까 저게 문제예요.
그러니까요.
딜도 되는데 탱도 되는데 메이킹도 돼요.
예.
아.
박아도 돼 이거?
할 수 있나?
안 되지.
오케이.
트리 노점. 오리 노플이지.
어, 우리도.
나 오리 거리 되는데 이거.
어, 혹시
복원 있어? 알리도 노플이야.
우리는 잡긴 했어.
나필 노공.
앞라인부터.
그웬 그웬 궁 들고 있다.
근데
어, 그러네. 그러게. 그웬 그웬.
노플이야 그건.
나이스.
일 라운드 마지막 경기 티원 대 디엠프릭스의 대결 일 세트는 티원이 승리를 가져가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배혜지입니다. 함께해 주실 두 분이죠. 분석 데스크의 헬프 조합 헬리오스님, <laughs> 프린스님 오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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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프 조합의 헬, 헬리오스 신동진입니다.
헬프잡의 프 프린스 이치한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와, 디엠프릭스의 경기력이 올라왔다는 걸 느낄 수 있는 경기였지만 티원은 강했습니다.
음. 어. 그렇죠. 확실히 좀 본인들이 생각하는 이제 방향대로 양팀 모두 가고 있는 게 느껴졌는데 디엠프릭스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좀 날카로운 장면들이 좀 있었기 때문에 오, 또 더 기대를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오. 네.
음, 서로 준비해온 전략도 밴 픽에서부터 서로 약간 원하는 걸 나눠 먹는
음.
음.
그런 구도까지 나오면서
네.
어, 그렇죠.
굉장히 재미를 봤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러게요.
확실히 말씀해 주신 게 좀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는 게 이제 티원 입장에서는 그웬이 있지만 그웬을 챙기기보다는 이제 탈리아를 밴했기 때문에 아지르의 티어가 조금 올라갔거든요.
음.
그래서 미드를 먼저 챙겨주고 너네에게 좀 선택지를 줄게 이런 느낌이 강했습니다.
네.
근데 여기서 디엠프릭스도 당연히 이제 그웬이 있기, 있기 때문에 그웬을 가져가고 여기서 또 신짜오를 가져가기보다는 나피리 여기서부터 이미 좀 말씀하신 것처럼
음. 어.
음.
본인들은 이미 좀 컨셉을 정해왔다라는 게 많이 느껴졌죠.
네.
그리고 나피리가 보통은 신짜오가 살아있을 때는 먼저 뽑지 않는 카드거든요.
음.
음.
근데 어차피 그웬도 가져왔고 그냥 정석적인 조합을 하기보다는 우리가 좀 자신 있고 괜찮았던 조합을 써보자 이런 게 많이 보이고
음.
네.
음.
티원도 그렇게 어떻게 짜지를 바로 가져가고 럼블까지 가져가면서 서로 원하는 걸 좀 먹었다 정도로는 봐도 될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상체 쪽에서는 서로 좀 양보를 할 수 없는 굉장히 좀 팽팽한 이제 top 구도, 아니, 상체 구도가 나온 거죠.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그럼 말씀하신 대로 디엠프릭스에게는 조합상 그웬과 오리아나의 성장이 또 중요했을 텐데요. 아, 두 챔피언의 성장이 멈추는 그런 계기가 있었습니다.
이전 구도에서는 풍현 선수가 점멸이 없을 때 아지르의 토스 장면을 굉장히 잘 회피해주는 그런 모습도 나왔었거든요.
네.
근데 이렇게 시야를 먹어가는 과정에서 티원이 진격을 하는데 여기서 사이드 미드와 bottom을 전부 밀고 들어가요. 근데 그 과정에서 라이프 선수가 자기는 살 수 있으니까 견제를 한번 하고 빠지는데 풍현 선수는 싸우는 줄 알고 살짝
음.
어.
갔다가 토스 당한 장면이 나왔고,
아, 여, 네. 그렇죠.
네.
그 이후에 바로 씨씨 연계를 당하면서 잡히게 되었고 이 과정 속에서 표식 선수도 체력이 조금 갈리게 되고 소환사 주문까지 빠지게 되면서 뒤로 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네.
그리고 그 이후에도 두두 선수가 내려오고 라이프 선수와 함께 진입까지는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두두 선수의 스킬 활용을 보시면은 이
음.
음.
passive Q 중첩이 몇 개 쌓이지 않았는데도 계속 Q를 소모하고 더블유
어.
음.
스킬의 이른 타이밍, 그리고 아까는 아쉬운 대시 이동을 보여주면서 그웬이 제가 생각하기로는
음.
네.
가진 힘의 한 이십 퍼센트밖에 못 쓰고 터졌다고 생각을 해요.
어. 아.
어.
약간 좀 굉장히 아쉬웠어요, 이거는.
그렇죠. 근데 말씀해 주신 게 굉장히 중요한 게 사실 그웬이 캐리 역할을 해야 되는 챔피언인데 이십 퍼센트밖에 활용하지 못했다?
아하. 네. 그쵸.
이렇게 좀 킬 교환이 나왔다는 것 자체가 디엠프릭스 입장에서는 굉장히 기분이 나쁩니다.
음.
또 왜냐면은 럼블 입장에서는 top에서 이제 채굴도 하고 있었고 포탑도 밀고 문제는 풍현 선수까지 사실 이 럼블 체력 보면은 아 덤빌 수밖에 없는데 딱 킬이 나오면서 이 장면을 봤을 때는 도란 선수가 원래 천 골드를 밀리고 있었거든요.
음. 없는데. 아! 네.
도란 선수는 이제 골드를 그웬을 따라가게 되고 아래쪽에서는 아래쪽대로 나름 이득을 챙기다 보니까 굉장히 티원 입장에서 할만한 구도가 된 겁니다.
어. 그렇네요. 럼블은 격차를 회복하고 오리아나는 연달은 데스를 기록하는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음.
이후에 티원이 또 빠른 판단으로 아, bottom에서 그웬을 제대로 사냥했습니다.
티원이 먼저 갖고 있었던 전령을 미드 쪽에 풀면서 케리아 선수가 발빠르게 움직이는 모습이 있었는데요.
네.
이제 렌즈를 돌리면서 최대한 시야를 지워주고 상대가 미드 쪽에 세 명 이상이 모인 걸 확인을 한 이후에는 발빠르게 움직여주면서 시야를 제거하는 작업을 해줍니다.
이야.
근데 그 과정 속에서 저렇게 제어 와드도 박혀있고 디엠프릭스도 라칸, 신짜오, 아지르까지 전부 bottom으로 가는 걸 보고도
음. 음.
네.
약간은 대처가 미흡하거나 약간 아쉬운 부분이 있지 않았나 싶거든요.
어.
사실 어떻게 보면은 오리아나의 순간이동이 또 있었기 때문에 아 이거 뭐 받아칠만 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기도 해요.
음.
실제로도 핑이 찍히기도 했지만 근데 여기서 신짜오의 진입 속도가 본인들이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더 빨랐었고요.
네.
그리고 오리아나가 넘어왔을 때 트리스타나와의 이런 궁 연계가 아, 이 하이파이브가 제대로 들어가지 않으면서 트리스타나 잡히고요.
아.
제압골도 주고 이 장면을 보게 되면은 결국에 본인들이 원했던 구도대로 하나도 굴러가지 않으면서 티원은 이제 발빠르게 움직여주면서 상대 사이드를 뚫어내는 굉장히 좋은 플레이를 보여준 거죠.
음.
약간 좀 빠른 판단이나 화공 맵에 대한
음.
네.
이해도가 티원 쪽에서 좀 더 있었고 그런 쪽에서의 속도 차이가 아니었나 싶네요.
음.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이 세트 티원이 또 승리를 하면서 일 라운드 승리를 챙겨가게 될지 아니면 디엠프릭스가 올라온 경기력을 다시 한번 보여줄지 이 세트 다시 한번 만나보시죠.
은근히 카운터 치는 친구들도 많고
예, 몽둥이 하나 세게.
네. 그렇죠. 아 근데 저도 그라가스가 <laughs> 좋아 보이긴 했는데, 예.
지금부터 <laughs> 네.
어, 나르도 무난하죠.
어?
그래서 이번에도 디엠프릭스가 좀 더 교전 쪽에 강점을 가지면서 변수 만들기는 좋고 고점이 터져 나오면 진짜 무서운 조합이긴 한데 티원의 조합 자체가 어 진짜 그냥 단단하면서도 씨씨 연계나 그 받아치기에도 굉장히 좋고 그 과정을 뚫고 비에고가 얼마나 옷을 많이 갈아입을 수 있을진 좀 변수라서 특히 티원의 진 저렇게 나오면은 뭔가 되게 무서운 느낌이 있거든요.
예.
그렇죠.
예, 어떻게든 좀 만들어내야 돼요.
한 번이 중요합니다. 디엠프릭스 경기 보죠. 네. 예. 아직 경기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치어풀에 나왔던 것처럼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않고 자 경기 임해줄 것이라 믿습니다. 꽤 대기하고 있다가 어, 잠시 대기. 어, 예, 이제 표식이 오는 걸 보고요. 아, 여기 있구나.
네.
예. 그리고 씨에스 확인하면서 아 판테온도 나랑 같은 동선이구나라는 거 생각하면서 아랫바위에 살아있는 것도 눈치챘습니다.
실제로 라이즈 입장에서 저 컨디션이면 싸우기가 좀 불편하긴 해요. 그래도 어, 라인이 걸쳐져 있어서
그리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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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이 왜 저래?
이게 모두가
오,
이 라인만 밀고 근데 그래도
순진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네.
오.
예, 나 잭스야.
그러면 위쪽이죠. 표식은 위쪽.
육렙 비에고, 육렙 비에고라서
네. 불식을 놓고.
근데 아예 까고 들어가면서 저만 먼저
옷을 어, 옷을
네.
물어봤고요.
옷을 내놔!
같이 교환만 하더라도
앞명 나이프.
어? 어?
또 뺐대.
와!
더블 킬이 캐리아가 아니
어?
그리고 그래도 그쵸.
저 피로 어디를 갑니까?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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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이런 거
비, 예,
어디가?
헤르메스가 있기는
깜짝
어, 어 근데
하지만 근데 중력격 걸어놓고 이거 전멸도 있는데요, 데프트.
속박 속박 점, 어 전면은 두 개,
아니
예 그래도
어 전면 예 예, 찔러
그래도 확실하게 잡을 수만 있다면은
끝까지
결국 잡았습니다.
비에고가 아직까지 많이 활약하고 있지만 판테온도 힘은 있거든요.
거기 한번 밀고 다시 기절 기절.
예 그래서 와
아니 기절 기절
아, 반격 이후에 표창
이미 체력이 어 그래도 어떻게든 드리블은
칸! 오 진짜
부메랑 부메랑.
이제 다음 턴.
어.
어, 어,
이거 착취 착취 터뜨리면서 버텨야죠.
아 다음 턴 어떻게
네, 어, 왜 이렇게 저항이 저항이
쿠키 쿠키 다 꺼내고
들어와 들어와.
한 명은 데려간다.
아 근데 밀어내기만 해도 어?
아
일단 지금 반대편 작전을 취하고 있어서 디엠프릭스도
네.
아, 그렇군요.
미드가 순간 비어 있거든요 지금.
예.
근데 이거 생각 잘해야 되는 게 이거 판테온 날라와요.
네.
빨리 안 하면
그래서
이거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점프!
통통 판테오 방변
점프!
확실하게 잡아야 되거든요.
앞으로
어!
빨리 빨리.
오도가 아까 도란 아직 살았어요.
드리블이 됐어요. 드리블이 됐어요.
메가나를 일부 직전.
아
그리고 표식이 창이.
심지어 진도 먼저 붙습니다.
네, 땅돌 구마유시가 살려줄 리가
그러면
아
없다.
아!
티원.
난리 납니다. 난리 나요.
아이고 학살.
이거 뒤잡으면 일단 또 압박하겠다는 거죠.
레오나도 오거든요.
예, 일단
레오나 불질 있어요.
어 이거 좀 빨리 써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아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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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아 그래서 최대한 걸어서 걸어서 아, 예.
안다 안다. 아 예, 예, 걸어서 가야 돼요.
아 근데 뒤잡혀가지고
아 궁극대.
근데 미니언이라도 먹고 가야겠는데요 이러면은.
네.
와 그래서 연쇄작용이 계속 납니다 지금.
네. 미드까지.
그래서 뭔가가 되려면은 제가 볼 때 디엠프릭스는
어,
아 혼자가 아니에요.
실패하긴 했지만
넬.
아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사이드 계속 봐서 저거 수거해야 돼요.
어.
네.
아, 근데 결국 또 밀려나는 거고 그리고 여기도
네. 어 여기는 또 오도가 스턴 한번 바로.
어어어어.
아이 참. 예.
아 이게 마음이 급해요.
아 데미지가 데미지가 너무 센데요?
푸견이 마음이 급해요.
와, 아, 지금 판테온 데미지 진짜 데미지가 말이 안 돼요 판테온 데미지.
이게 온다고 뭐 안 되거든요.
그렇습니다. 제, 예, 잭스 아래쪽 준비 중.
전령 쪽에서 아 근데 이게 아 근데
이거 그 전에 먼저 죽지 말고요.
어 근데 레오?
동수 싸움은 동수 싸움은 좀 많이 빡세긴 합니다.
네. 그리고 레오나를 때리면서 싸우는 싸움은 거의 한 열 번 싸움 아홉 번은 져요.
그냥 옷을 옷을 한 번만 갈아입자.
네.
옷을 옷을 갈아입자.
아, 근데 일 점 사로 들어왔다. 열었다.
옷을
들어가면서
오 점.
옷을 근데 안으로
근데 이게 씨씨 연계가 될 수 있나요?
오,
한번 질러봤는데.
아 밀어 밀어 도란을 일단 어딨어?
나르. 근데 근데 옷 옷이고 뭐고 죽었어요.
비에고 어딨어? 예, 터트렸는데 왜
에.
네, 아,
갈아입지 못하니?
어, 아, 그리고 더 와요.
버서커. 오너가 옛날에 같은 팀이었던 오너가 버서커까지 끌어줬습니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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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또 스파르타 찍고 있고요.
에.
아,
에.
장난 아닙니다 지금.
빠르다. 예,
칭찬할 부분이 있다면 그나마 가능성 있는 플레이가 이런 한타에서의 변수였습니다.
예.
어유 아유 이미 뭔가 파괴력들이 다 이상하고요.
오,
어 그래서 여기 고속도로도 또 시원하게 막긴 막긴
그렇죠. 어, 예.
막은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뭐,
하나요? 예.
네,
예.
그러니까 <laughs> 여차하면 다,
네.
예, 다 와봐.
<laughs> 그렇죠.
다, 다 넘어가자 일단.
예.
안 보이니까 네. 라인을 타고 가는 게 조금 더 좋을 수 있죠. 아, 여차하면 그냥 비에고 드랍해가지고 스틸각이라도 노려야 돼요.
그러니까요. 다 죽더라도 아니면 아, 근데 매, 아 근데
예.
이상, 아, 도란을 한번 노려보긴 합니다만 도란이 나를
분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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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태인데 이거 아유 그래
오오오오오.
혼자서
아타칸 쪽 아타칸 쪽을 아타칸이 결국
에이. 아, 이게 또 다
달려들 수가 없어요. 아타카 쪽으로 갈 수가 없어요.
예.
장판 파이터 도란이.
예, 도란이 다 막았어요.
와.
아, 대로변을 막았습니다.
아, 바벨의 아타칸 처치.
대로변을.
고민할 게 엄청 많습니다. 집에 가는 것.
와. 자, 눈앞으로 아무튼 뭐 걸리지 않았고 안 끝났나?
이거 점프! 라이즈에 포위됐다!
아,
라이즈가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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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 피가 잡혔어요. 아.
근데 이게 결국 가장 큰 문제가 선수들도 어유 어, 이거 요
어, 이런 거 정비턴, 정비턴이거든요.
근처에 아무도
이거 이거 잡아야 돼요.
네.
없는데, 근처에 아무도 없는데,
이거 잡아야 돼요. 잡아야 돼요.
아무리 삼백이라도
오너, 예, 그럼요,
무조건 무조건 잡아야 돼요. 무조건.
아, 이거 삼 대 일인데
혼자인데, 자, 목발 오너를 잡고
야!
천원
정작
아, 오너를
먹고
오너래.
갈아입었어요. 명품으로 갈아입었어요.
네.
적의 몸을
가자,
그래서
빼냈기 때문에 지금 땡기는
디엠프릭스
와
디엠프릭스
깎아.
이거 갑옷 좋은데?
예, 그렇죠.
한 번 더?
예.
그렇죠.
예.
이게 옷 이렇게도 이런 이런 옷 입고 싸웠어 지금까지?
비싼 갑옷인데? 예.
완전 판금 갑옷이에요.
그렇게 빵 빵. 아이야.
예.
bottom 쪽에 올인하면 나르를 죽일 수도 있겠지만 그럼 바론이 공짜로 나가겠죠.
그냥 미끼죠, 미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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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그래도 어, 풍연도 드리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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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앞으로 예,
아,
어, 근데 어,
필드 타고
풍연도 열심히.
타워 앞으로 갑니다.
아,
타워, 타워, 타워.
타고 한 방.
아니 여기 우리 집인데 왜 친구들이 없어?
예.
디엠프릭스 입장에서 이거는 뚜껑 열리는 거 아닌가요?
그 그러면 예, 못
네.
어, 봤, 봤습니다.
참는 상황이라면 근데 빠지면 어떡해요, 표식이.
아, 근데 이게 아케인 폭풍 때문에 데미지 때문에 앞을 지를 수가 없네요, 표식이.
예. 이거 그냥 한번 뭉쳐가지고.
예, 예, 예. 응징해야 돼요.
아니 파테오 점프!
넥서 실렸을 때 폭발 네트와
파테오 점프!
한타만이 가능하거든요.
판테온
와 안으로
한타만이.
버서커.
아, 그냥 저 안으로 점프 뛰었거든요?
예.
그래서 옷을 갈아입어야 됩니다, 용사님.
방패로 방패로 방패로. 그래도 옷 한번 갈아입고 또 잡았어요.
어어 그래서 그래서 좀 더 옷을 좀 더.
어?
예.
이거 페이커도 깊어요. 페이커도 깊어요.
어, 그래서 페이커까지.
그래서
깊어요, 깊어요.
이거는 진짜 페이커. 아 근데 무슨 진짜
좀 더, 좀
어어어어.
커튼콜 도망가
더, 아, 아,
딜, 딜, 딜.
도망가야 돼요.
아, 아,
도망 틱틱틱.
아!
아, 세 명, 어, 몇 명 살아남았습니까?
아! 오.
네 명 버티고 있어요.
와, 게임이 워낙 유리하니까 대놓고 그냥 점프 뛰어도 될 만큼 압박을 세게 하고 있고 뭔가 이런 걸 다 잡아먹어야 할
예.
아
만한데.
예.
그러니까요.
아.
그래도 버서커가
스나이트 지금 기회를 놓치면 버서커
근데 옷을 갈아입어야 됩니다. 아, 비에고가 없습니다.
바닥에서 손바닥에서 갔어.
그래도 아 티원
손바닥 빵 에이스 티원. 자,
역시 티원은 티원이다.
그렇습니다. 넥서
예.
네, 뭐 남녀끼리 뭐 천천히 깨면 되는 거죠.
예.
상대편 아무도 저항할 사람이 없습니다.
취재.
제제.
비고 비고
넥스?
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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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고
나 죽는다 이거?
어.
잡을 수 있나?
아, 봐줘, 뒤에 봐줄게.
우리 뒤에 봐줘야 되거든?
앞에도 봐줘, 앞에 봐줘.
앞에도 봐줘 이제.
어, 나 안 죽어, 안 죽어.
아 이제 풀 있다.
아.
방금 쓴 거 아니면?
얘 상태 좋아. 풀 있어, 있어.
바로 쓰는?
있지?
그러네.
우리 상태 조심해야 돼.
이거 빼는 게 나, 어, 어. 나를 돼? 어, 좀만 세게 볼게.
할만은 해. 나르가 좋아서.
오케이, 오케이.
나르가 오 매워.
라이즈 볼게 라이즈 볼게. 안 되고.
오케이.
어, 나르 보소?
맞아줘. 아, 까비.
아, 이 저기 저기.
어 도항보소?
아.
아, 아 매드무비 실패네.
야,
아, 확실히 그래서 전반적으로 활약한 게 눈에 띄는데 역시 노리블도 기가 막혔고 라인전 단계에서 오늘 일, 이 세트 다 탄탄했어요.
야. 네. <laughs> 네.
아, 그렇군요. 와, 이십칠 케이가 나왔네요.
그런 부분에서 한번 그래프가 쏠렸을 때 정말 내리꽂는 힘은 티원 그냥 정말 흔들리지만 역시나 무시할 수 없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들게 하는 상황이네요.
네.
어.
잘한 선수들이 좀 많긴 했는데 오너가 가지는 일, 이 세트 일종의 그 캐리력이라고 할까요? <laughs> 그게 좀 되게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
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와, 아, 오너 선수 인터뷰도 정말 기가 막히고 아, 게임도 잘하고 이렇게 좀 팬 서비스도 좋고 정말 좀 리스펙합니다.
음. 잘생기거나 롤 잘하거나 둘 중 하나만 해주세요, 오너 선수.
아, 오너 선수 너무 완벽해가지고 또 이렇게 좋은 경기력도 보여주기도 했었고 되게 많은 팬분들이 기대가 많이 더 앞으로도 될 것 같은데요.
음.
이런 또 게임을 봤기 때문에 분석을 또 해야 되잖아요.
아, 그래서 어제 나온 매치에서도 살짝 비슷한 장면이 나왔는데 디엠 프릭스의 밴 픽이 살짝은 아쉽지 않았나 싶은 거를 보면서 한번 짚어드릴 건데요.
음, 음, 네,
어제 브리온과 DRX가 생각보다 이제 잘 안 풀리는 경기력이 있었기 때문에 밴 픽에서 자신들이 좋아하면서도 굉장히 난이도가 어떻게 보면 낮을 수 있는 다른 조합에 비해서 그런 조합을 이제 연구해서 왔단 말이에요.
음, 음,
분명 디엠 프릭스도 연습 과정에서 최고의 성적이 나왔던 픽들과 자신 있는 조합을 준비해 왔겠지만 라이즈와 잭스를 하는 것부터가 일단 사이드 운영에서 굉장히 이득을 잘 보고 그 과정 속에서 실수 없이 성장도 잘 맞춰야 궤도에 오를 수 있는 챔피언들이거든요.
음, 음, 어, 그렇죠.
근데 그런 부분에서 아, 좀 아쉬운 장면도 꽤 많이 나왔어요, 인게임에서.
근데 확실히 말씀해주신 부분이 좀 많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조합적인 부분을 봤을 때는 좀 확정 씨씨, 이제 상대를 점을 찍어서 터트리는 구도가 잘 나오기 어려운 조합이기는 하잖아요.
음.
말씀하신 것처럼 완벽한 구도를 만들었을 때는 이제 고value의 값, 이제 아니면 하이 퀄리티가 나올 수 있는 조합이긴 하지만 인게임적인 부분에서는 확실히 좀 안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 장면들을 좀 모아봤는데요. 그 장면들을 보면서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게 이전 장면에서 바루스가 진을 굉장히 딜교환을 잘 해놨고 top 쪽에서는 bottom 듀오가 이기고 미드 쪽에서는 빅토르가 라이즈를 굉장히 잘 때려놓는 장면이 나와서 어쩔 수 없이 유충 쪽에서 밀린 오너가 대놓고 bottom 쪽으로 내려가긴 했었거든요.
음, 그렇죠. 그래서 이 구도에서 사실 두두 선수가 죽지 않는 것도 굉장히 중요했었고 실제로도 두두 선수가 이제 어느 정도 대처를 잘했었기 때문에 디엔 프릭스 입장에서는 본인들이 원하는 대로 턴을 잘 받아쳤습니다. 하지만 이 다이브를 하는 과정에서 씨씨 연계라던가 비에고의 궁극기 데미지라던가 이런 게 확실하게 들어가지 않으면서 오히려 좀 킬 교환이 나오는 구도였죠.
그래서 일 세트에서도 나왔던 장면인데 아직까지도 저 타워 데미지의 초기화 그리고 데미지 자체는 선수들이 적응을 했는데 저 타워 데미지의 누적 강화 시간이 굉장히 늘어나는 패치도 한번 있었거든요.
음, 그렇죠.
그 부분에 있어서 선수들이 완벽하게 적응하지는 못한 장면이 좀 많이 연출이 되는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사실 두두 선수가 드리블을 해줬을 때까지만 해도 굉장히 분위기도 좋았고 조금 천천히, 천천히 해도 나쁘진 않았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런 부분들이 조금 더 칠, 해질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음.
아, 칠해질 필요가 있군요.
네, 근데 여기서 또 끝나지 않아요.
네. 아, 그러면 다시 한번 시도를 했는데 또 다시 급한 장면이 나온 건가요?
그렇죠. 그 장면도 이제 또 추가로 보시면은 비슷한 맥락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용을 이제 티원이 가져갔었기 때문에 DNF 입장에서는 유충을 가져가는 타이밍이었고요.
음.
그리고 그 타이밍에 확실하게 정보가 있다 보니까 오너 선수는 또 아래쪽으로 파면서 두두 선수의 잭스를 노려주는 플레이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미드를 대놓고 거슬러서 가더라도 이미 유충 쪽을 선택하는 걸 알기 때문에 디엔 프릭스 입장에서는 막을 수도 없었고 티원 입장에서는 저렇게 굉장히 긴 턴으로 나눠서 소화해서 다이브를 좀 무리하게 되는 상황이 있더라도
음, 음.
어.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는 작업이 됐던 거죠.
네.
맞습니다. 어, 말씀해주신 부분이 굉장히 중요했었고요. 그런 스킬 쿨 타임적인 부분을 완벽하게 활용을 해줬는데 디엔 프릭스는 반대로 좀 급한 부분들이 나왔어요. 왜냐면은 아까 이제 티원 같은 경우에는 확실하게 스킬 쿨 타임을 돌려주면서 다이브를 시도를 했었는데 여기서 지금 잭스의 반격도 다 돌지 않았었고 급하게 들어가는 와중에 도란 선수 반응했고요.
네.
판테온도 이미 상대가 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궁극기를 활용해주면서 잭스를 오히려 반대로 잡아내는 굉장히 좋은 구도를 만들어냈습니다.
와.
이게 당연히 난이도가 높은 조합이 잘 풀리기만 하면은 한 명 없이도 사 대 오 한타를 이기는 장면도 나오고요.
음.
음.
네.
굉장히 리턴이 큰 건 맞는데 거기까지 가는 과정 자체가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또 많은
음.
음.
팀들이 선호하진 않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차라리 좀 하나로 단일화했으면 어땠을까 싶었던 밴 픽이었는데 저렇게
음.
음.
말리다 보니까 고점은 고점대로 망가졌고 저점도 굉장히 낮다 보니까 좀 힘든 경기력이 됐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자, 이번 경기 피오엠은 바로 정글의 오너 선수였는데요. 투표 결과 살펴보겠습니다. 열세 표 중에 아홉
음.
음.
표를 오너 선수가 받게 됐고 탑이 네 표를 받았네요.
와, 그렇습니다.
확- 확실히 음, 정글 top에서 드리블을 해주는 모습도 많았었고 그런 유효타를 만들기까지의 그 시너지, 호흡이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음, 맞아요. 어, 네.
좀 디테일하게 뜯어봤을 때 오너 선수가 제일 잘한 건 맞는데 어,
음.
음.
미드에서도 저는 막 빅토르가 육 렙 구간에 보여줄 수 있는 최선도 보여줬다 생각하고
아, 네.
어.
서포 쪽에서도 좋았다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